네, 오늘이 8월 8일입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여기는요, 제가 참외를 방치 재배하고 있는 곳인데요. 참외가 어딨어, 이 양반아. 참외가 <laughs> 없이 풀만 보이는구만. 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참외가 여기, 참외 잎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참외 잎이 여기 보이고요. 저쪽 안쪽에 참외가 노랗게 익어가고 있죠. 자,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참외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틀 전에 제가 참외 수확을 하러 여기를 왔었거든요. 그런데 장마철에 이 참외가 노균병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올해 참외 수확은 크게 기대를 못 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와서 보니까 자, 노균병이 없어졌어요. 잎이 새로 난 잎들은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장마 끝나고 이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광합성 작용이 활성화되면서 스스로 그 병을 이겨냈어요. 자, 얼마나 깨끗합니까? 잎이. 그죠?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마철에 어떤 병, 뭐 노균병이 왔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기다리면은 참외 스스로 그 병을 자, 물리치고 이겨내고 이렇게 깨끗하게 잎을 달아줍니다. 앞으로도 계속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 노란 참외가 저기 보이네요. 그죠? 와, 쟤는 지금 수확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주 잘 익었어요. 자, 그 옆에 참외가 있고요. 자, 제가 잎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와, 저쪽에도 참외가 있고, 저쪽 풀밭을 좀 뒤져보면 또 참외가 나올 거예요. 여기는 원래 오이를 심었던 곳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오이를 심었던 오이집입니다, 여기가. 근데 올해는 제가 여기다가 참외 모종 4개를 심었어요. 왜냐면은 저 위쪽에 이제 참외를 심었었는데 참외를 몇 년 동안 한 4, 5년 됐을 거예요. 계속 훔쳐먹는 애들이 있어요. 참외가 익을만 하면은, 노랗게 이제 익어서 먹을만 하면은 와서 속살을 다 빼먹는 그런 녀석이 있는데 범인을 제가 확신을 못합니다. 심증은 가는데 물증이 없어요. 근데 이 참외밭에서 청솔모가 도망가는 걸 봤어요. 그래서 청솔모인가? 아니면 여기 또 두더지가 많아요. 땅 속에 이제 지렁이가 많기 때문에 두더지가 많죠. 근데 여기 야생 고양이, 들고양이가 있어서 또 적절하게 그 고양이들이 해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고양이인가 아니면 두더지인가 아니면 청솔모인가, 이제 걔네들을 찾기 위해서 오이는 저쪽 고구마밭 저기 뭐야, 고구마 울타리, 고구마밭 울타리에다가 심고 참외를 이제 여기다 심었어요. 여기가 움막이 있어 가지고 자주 관찰을 하고 범인을 <laughs> 찾기 위해서 여기다가 참외를 심었는데 아직까지 그 녀석들이 안 와요. 어떤 녀석인지 모르지만. 그래서 올해는 지금 쏠쏠하게 참외를 수확해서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일 모레가 이제 말복이잖아요. 말복이면 또 뭡니까? 수박이 있어야 되잖아요. 요즘 수박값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수박밭으로 한번 가보는데 거기 또 방치재배인데 영상이 한 두어 번 담았을 거예요. 방치재배한 곳에 자, 말복용 수박이 있는지 한번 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참외는 잎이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자, 보세요. 엄청나게 건강해. 자, 풀 속에서도 아주 왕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수박밭으로 떠납니다. 자, 말복을 위한 수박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수박잎은 아직은 완전히 죽지는 않았네요. 자, 지금 마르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자, 줄기를 쫓아서 갑니다. 저쪽에 안에 수박이 하나 보이네요. 너무 작고요. 자, 여기도 있고요. 자, 옆에 자, 저를 드세요 하고, 자, 주인님 저 따가세요 하고, 자, 말복용 수박이 여기 있는데 한 4, 5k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여기 있잖아요. 이게 줄기가 말랐는데 전번에 며칠 전에도 제가 이렇게 여기가 말랐는데 가서 냉장고에다가 한 하루 정도 놔뒀다가 먹었는데 엄청나게 싱싱하고 달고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그때도 이보다 좀 작은 거예요. 근데 말복용으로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자, 초복에도 먹었고요. 중복에도 먹었고요. 또 말복에도 이렇게 수박이 주인을 위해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삼계탕의 부속 재료인 더덕, 산더덕을 캐러 왔습니다. 이 산더덕은 제가 중복 때 찾아놨었죠. 말복 때 캐겠다 라고 얘기를 했던 아주 커다란 아마 대물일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더덕 캐는 영상을 몇 번 올렸기 때문에 자, 캐는 작업은 영상에 담지 않고요. 자, 날씨도 너무 덥고 벌레도 많고요. 자, 그래서 이건 조용히 제가 캐갖고 가겠습니다. 상당히 커 보이고 오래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